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지선이 끝나고 평가는 평가대로 하되 한동훈 조카와 딸 관련해서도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동훈 조카 표절 피해 교수 3명이 미 대학 조사를 촉구했는데요. 어제 오마이뉴스 단독 보도가 나왔죠. 명확하게 표절 피해를 받았는데 한동훈 장관 처조카들은 책임을 져야 마땅한 거고요. 한동훈 딸도 마찬가지로 책임을 피하기가 어렵죠. 유펜 대학신문에서 계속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다는 거고요. 한동훈 처조카들에 대해서 수많은 표절 사례로 고발한 탄원서가 최근 커다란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 가운데 대학이 해당 표절 사례에 대해서 조사해야 한다는 요구가 계속 커지고 있는 거죠. 본인의 논문과 완전히 똑같은 인용문을 사용했다고 지적했고요. 현재 5,000명 이상 서명을 한 상황에 DP에선 한동훈 처조카에게 반론을 요청했지만 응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범죄자가 법무부 장관이라니 어이가 없다. 한동훈 처조카가 미국 대학 입시에 성공하니 한동훈 딸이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가려고 했던 거 아니냐. 이에 대해서 선택적 분노를 보이는 사람들, 자칭 보수 언론의 침묵, 정치검찰의 수사 외면으로 국제사회에서만 이슈가 되고 있기에 저도 계속 관심을 갖고 목소리를 내는 겁니다. 절대로 그냥 넘어가선 안 될 심각한 불공정 문제고요. 처벌을 받아야 마땅하겠죠. 다음으로 김어준 총수 소식입니다. 오세훈 시장을 향해서 따끔하게 지적하는 목소리를 낸 거죠. 오늘 뉴스공장을 통해 TBS 방송을 교육방송 형태로 개편하겠다는 오세훈 공약을 억지스럽다고 비판한 거고요. 그냥 저만 퇴출시키면 되지 무슨 억지스럽게 교육방송이냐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정말 부끄러움을 모르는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관심 갖고 목소리를 낼 예정입니다. 이외로도 이번 지방선거에 윤심이 직접 선거에 작동하지 않았다고 지적했고요. 특히 홍준표 저격에 윤심이 실패했고 김은혜 후보에 대해서도 정적인 유승민 전 의원을 제거하려고 보냈다가 윤심이 실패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한동훈이 차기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대선 후보는 누가 만들어주는 것도 아니고 저들의 뜻대로 호락호락하게 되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민심에 꺾인 윤심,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김은혜의 문제적 선거 전략 세 가지 지적이 나오고 있죠. 최고의 윤핵관이라고 불리는 김은혜 후보가 결국 패배를 했다는 건 도드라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대표적으로 윤심 마케팅이 실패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직접적인 경쟁 후보인 김동연 후보가 아니라 이재명 위원장을 겨냥한 선거 전략도 패착이었다는 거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선거운동 기간 중에 불거진 의혹과 논란에 대해서 제대로 해명도 못하고 가짜 경기맘 논란에 KT 채용 청탁 의혹 역시나 사과를 거부했죠. 그리고 마지막에 재산 축소 신고 문제가 결정타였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뻔뻔하게 고개 빳빳이 들고 국민들을 우습게 알다가 경기도민들한테 심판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지금 가세연에서도 내분이 난 상황이고요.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안철수 견제론이 솔솔 나오고 있다고 하죠. 이번에 패배한 경기지사 선거에서 안철수 존재감이 없었다. 그래서 차기 당권을 두고 국민의힘 내부도 앞으로 시끄러운 소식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 또한 계속해서 관심을 가질 예정이고요. 다음 영상을 통해 민주당 내부 관련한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방금 전 속보로 경찰에서 김혜경 씨 법카 의혹 관련한 압수수색이 무려 129곳이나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같은 기준으로 한동훈 의혹이나 김건희 의혹 털어봐야 정상 아닙니까? 이러니 선택적 수사라는 지적을 받는 거고요. 검찰 정상화를 하면 아무것도 안 될 것처럼 선동하던 사람들이 이걸 보면 뭐라 그럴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코믹한 나경원 씨 근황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선까지 쉼없이 달렸는데 취임식 좌석 하나 못 받아서 삐진 거죠. 정몽준 전 대표도 초청장 한 장 못 받았다니 이게 당의 문제다. 그러면서 지금부터가 더 중요할 거고 조금이라도 오만해선 안 될 거다 이렇게 강조했는데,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당과 국가를 위한다는 소리를 하다니 국가는 빼라, 뼛속까지 친일파 아니냐, 나경원이 문제인 걸 당에서도 아는 거다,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고요. 애초에 십수차례 고발당했을 때도 온갖 특혜를 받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었는데 무슨 염치로 저런 얘기를 하는 걸까요? 그래서 제가 막말과 논란을 하나하나 모아서 공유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나경원 씨가 전면에 등장하면 할 얘기가 참 많을 듯합니다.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